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고양시에서 인테리어 소품을 판매하고 있는 프롬바입니다. 저는 공간을 디스플레이하는 일을 오래 해왔는데요. 집을 예쁘게 꾸미고 싶어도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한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자 상품과 함께 집 꾸미는 방법도 알려드리고 싶어서 소품 판매를 시작하게 됐어요. 근데 판매 페이지에서는 아무래도 상품 정보 위주로만 설명해야 하다 보니 제가 전해드리고 싶은 실질적인 꿀팁이나 방법들을 충분히 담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블로그를 활용해서 이런 부분을 전달했는데 이게 또 글로 전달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보완하기 위해 영상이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유튜브 채널을 만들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집이든 사무실이든 내가 오래 시간을 보내는 곳은 예쁘게 꾸미고 싶은 마음이 있잖아요. 근데 이런 경우 있지 않으세요? 예쁜 소품을 매장에서 충동 구매했는데 막상 집에 오면 어울리지도 않고 어디에 둬야 할지 애매했던 경우요. 제가 바로 그런 부분을 해결해 드릴게요. 작은 소품 하나로도 분위기를 확 살릴 수 있는 팁이나 같은 제품이라도 우리 집에 딱 맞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들을 이 채널에서 전해드릴게요. 근데 여러분들 이런 의문 들지 않으세요? 당신이 누구길래 뭐 그런 걸 알려준다는 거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의 신뢰를 얻기 위해서 저에 대해 조금 더 말씀드릴게요. 우선 여러분들 인테리어 소품 구매하러 많이 가시는 그 스웨덴 가구회사 아시죠? 저는 그 회사에서 디스플레이 업무를 담당하기도 했었고요. 그 외에도 말만 하면 여러분들이 아실 만한 유명 해외 브랜드, 패션 브랜드에서 공간 연출을 하는 일을 오랫동안 해왔고 총괄 팀장으로 여러 브랜드를 운영하는 일을 하기도 했었어요. 공간 연출이라는 것이 결국은 사용하는 사람의 목적과 사용 편의성을 고려하면서도 동시에 심미성을 추구하는 일이다 보니 제 오랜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에게 현실적인 방법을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또 개인 매장을 운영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앞으로 올라오는 영상이 도움이 되겠다 싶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고 상품 구입이나 집 꾸미기 뿐만 아니라 오프라인에서 상품 판매를 하셔야 하는데 연출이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아래 댓글에 링크를 통해 저에게 제안해 주세요. 감사합니다.